안녕하세요. 마데테스의 사는 이야기 마데테스입니다. 금방 시간이 갔어요. 그 제가 예전에 듣기에 그 시간의 속도는 나이와 같이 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 대 때는 십 킬로미터 per hour죠. 그러니까 굉장히 천천히 가죠. 그러니까 사십 대는 사십 킬로미터 per year이죠. per year. 그 굉장히 빨리 가는 거고요. 칠십 대면 칠십 킬로미터 per year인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시간이 나이가 들수록 빨리빨리 간다. 그래요. 어른들이 시간이 살같이 지나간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 말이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사십 대 거의 후반쯤 오니까 하루하루 가는데 너무 빨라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그 자폐 아이, 혹은 장애 아이를 기르고 있는 분들한테는 초조하죠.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내냐면 오늘은 대체의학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저희같이, 그 저같이 나이가 들었는데 아이가 어릴 경우 조급해지죠. 그래서 진단은 자폐로 받았고 사실 믿겨지지도 않고 실감나지도 않고 받아들여지기도 힘든. 그래서 저는 사실 저희가 이제 열두 살쯤 됐으니까요. 이제 곧 내년에, 내년 초에 이제 한 살 더 먹는데, 저는 다행히도 삼십 대 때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이제 오십을 바라보더라도 애가 이제 중학교, 중학생이 됐으니까 그닥 그래도 십 년쯤 자폐 아이를 기르고 온갖 것들을 해보고 나니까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아, 이 친구는 장애아다. 그래서 이 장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부모로서 도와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저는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근데 아이가 어려요. 그리고 엄마, 부모님은 나이가 많고 어리, 나이가 어린데 아이가 자폐 혹은 다른 장애를 갖고 있다면 조급해지잖아요. 그 조급해지고 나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애가 살아갈 시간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급하다 보니까 대체약들을 이렇게 들여보시는 것 같아요. 제가 요것 때문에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미국 사람들도 칠십사 퍼센트의 부모들이 대체의학을 시도를 해봤다라는 결과가 있더라고요. 칠십사 퍼센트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십육 퍼센트 정도만 안 해본 거고 거의 그러니까 삼, 사분의 삼은 대체의학을 시도해본 겁니다. 그러니까 대체의학이라는 게 뭐 그렇게 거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해봤던, 저희 집도 해봤던 식이요법, 그것도 대체의학 중에 하나죠. 근데 한 가지, 사실 저희에게 확실하게 그 자폐 장애로, 자폐 장애인으로서의 확실한 테라피, 이 전통적인 테라피로 좋다는 거는 Behavior Analysis Therapy라고 있죠. 에이비에이. 근데 간혹 drug가 사용되는데 멜라토닌이라든가 뭐 이렇게 잠을 도와주는 anxiety, depression을 도와주는 약들이 뭐 자폐 아이들한테 쓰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간질약 정도 정도는 쓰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쓰여지는 약들이 자폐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자폐 외적인 증상을 치료하는 약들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다음에 speech therapy, occupational therapy, 그 다음에 physical therapy 등이 우리가 말한 전통적인 그리고 conventional therapy인데요. 이것만 갖고 아이의 발달 속도가 너무 늦으니까 부모님들이 조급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체약들을 많이 찾으세요. 그걸 보면 dietary supplementary, food supplementary도 찾으시고요. 그 specialized diet죠. 그 저희도 해봤어요. 식이요법 뭐 장내에 좋은 유산균이 있어야 거기 있는 균이 머리에 있는 그, 그, 그 분들이 그 원인을 찾아야 했던 분들의 논문도 찾아서 읽어보고 그 저희도 그 다이어트도 꽤 오랫동안 해보고 그 다음에 아직 저희가 안 해본 거는 pet입니다. 강아지나 고양이를 기르는 걸 안 해봤어요. 왜냐면 살아있는 동물을 기른다는 거는 another 또한 책임감이 생기는 일이라 좀 그래서 조금 거기에 대한 약간의 어려움, 거부감보다는 어려움이 있어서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art therapy, 댄스도 가봤고요. 음악도 가봤고요. 아, 그 다음에 developmental therapy, 그 다음에 herb, aroma therapy, 그 다음에 massage therapy, 그 다음에 acupuncture therapy, 그 다음에 요가, mind therapy라고 해서 요가라든가 필라테스라든가 뭐 등등, 그 다음에 chiropractic, 뭐 이것도 뭐 acupuncture가는 또 통하는 거고요. Deep tissue massage 등등을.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대체 의학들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딱 그거예요. 부모니까 해보고 싶죠. 뭐든지 해보고 싶어요. 줄기세포 테라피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줄기세포의 테라피에 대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not enough data래요. 그러니까 이게 autism에 좋다 안 좋다를 얘기할 수 있는 정도의 것이 아니라 그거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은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그 줄기세포 치료도 에프디에이에서 approve 나지 아직 trial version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TMS, 그 피티에스디나 우울증 치료를 위해서 나온 TMS. 어, 이렇게 머리에 자석을 대서 자장을 머리에 뇌에다가 자장을 쏴서 그래서 그 우울증을 치료하는 그게 거기에 side effect로 autism에 효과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저도 아, TMS 클리닉에 전화해봐서 거기서 물어봤습니다.
아, 저희가 갖고 있는 insurance가 된다 그래서 물어봤더니 어린아이한테는 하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특히 어린아이 autistic 애들한테는 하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approve가 에프디에이에서 approve를 하질 않았기 때문에 autism, autism treatment로 자폐 치료 목적으로 허락이 안 나서 하지 않는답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들이 out of pocket, 자기 cash를 내면서 한다 그래요. 그래서 뭐 그 클리닉에서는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한 번 치료에 만 이천 불인지 얼마 또 이니셜이 만 이천 불이 돼서 정확하게 얘기 안 하더라고요. Contract을 시작하면 정확하게 더 네 아이를 진단해보고 얘기해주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냥 초기 비용이 만 이천 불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클리닉에서. 그러니까 부모니까 조급하죠. 나이는 많고 애는 far behind잖아요. 다른 애들보다 뒤처져 있고 자폐고 social도 없고 말도 못하고 intellectual disability고 learning disability도 있고 이러면 마음이 조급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로서 대체의학에도 기대고 싶은 마음이 사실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이래서 낫다, 이래서 좋아졌다, 막 이런데 거기 혹하고 쫓아다니세요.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좋아졌는데 자폐라는 게 스펙트럼이잖아요. 굉장히 넓어요. 근데 여기서 벗어나면 또 다른 이슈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어려서 여기까지만 보였던 이슈가 커가면서 이만큼 더 나날 수도 있고 호르몬 변화, 체형의 변화, 그리고 먹는 거에 대한 변화, 그리고 가족 간의 어떤 유대관계의 변화, 뭐 등등등 사회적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전에 못 보던 어떤 그 상동 행동이라든가 그 self harm action 같은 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해 행위라든가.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대체의학들이 어떤 부분들은 아주 little bit 도움이 돼요. 막 눈, 호명이 좋아진다든가, 호명 반응이 좋아진다든가, 눈 맞춤이 좋아진다든가, 그 말하는 발화가 조금 더 좋아진다든가 그런 건 있어요. 저희 아이도 식이요법 할 때 repetitive behavior, 상동 행동이 조금 줄어드는 효과를 봤습니다. 근데 그의 단점이 뭐냐면 학교를 보내고요, 교회를 가고 어떤 또한 단체 생활에 들어가면 그 루틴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식이요법의 단점이 그걸 꾸준히 할 수 없어요. 그냥 홈스쿨링하고 딴 데 안 가고 집에다 묶어놓고 그것만 먹이고 그것만 하면 좋아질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대했던 다른 사람과의 교류, 다른 과의 우대 관계 등등은 사실은 is gone이죠. 그러니까 자폐는 병이 아니죠. 사람들이 많이 부모님들이 병으로 생각하세요. 장애입니다. disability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청각장애인들 뭐 너 왜, 너 왜 못 듣니? 들어야 되지 않아? 그럼 막 훈련시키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그 사람이 못, 못 듣는다는 걸 알고 수화라는 다른 방법을 취하는 거죠. 그리고 말을 못 하잖아요. 귀는 듣는데 말을 못하면 우리는 글이라는 다른 방법을 찾아서 그들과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뇌성마비인 분들한테 축구 잘하라고 백 미터 뛰라고 우리는 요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의 어빌리티가 뛸, 수, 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의 발에 맞춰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행동을 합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자폐를 가진 부모님들은 그러지 않아요. 장애라는 걸 받아들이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애가 멀쩡해 보이거든요. 저희 애도 가끔 멍 때리고 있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보면 거의 정상이랑 똑같은 표정과 그 눈빛과 행동을 보일 때가 종종 있어요. 순간순간이지만. 와우, 깜짝 놀라죠. 저거 정상애 같은데. 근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장애라는 걸 인정을 하고 대체의학의 도움을 받되 대체의학에 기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기대가 크면 실망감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대체의학들이 미국 의학계에서는 curable 하지 않다. 아직 autism에 대한 원인도 없고 그걸 밝힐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치료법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저도 그 사실을 믿고요. 저희가 try 했던 여러 가지 뭐 아트니, 댄스니, horse therapy니 등등등은 그거 하는 순간만 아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말 타는 거 좋아한다고 말을 이십사 시간 태울 수 있는 건 아니죠. 춤추는 거 좋아한다고 춤추는 이십사 시간 추게, 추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식이요법 이게 좋대. 당도 줄이고 gluten free, casein free 뭐 이런 거 다 줄여서 애가 왜소해질 수도 있고요. 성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요. 네이처지에 의하면 식이요법 또한 근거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기대고 싶은 것 같아요. 초조하고 받아들이기 어렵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푸시해서 아이들을 어떻게 좀 정상 궤도에 올려놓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초조해하지 마시고, 물론 대체의학이라는 게 다 부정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저희도 해보니까 하는, 하는 동안은 효과를 봤거든요. 그러나 거기에 계속 기댈 수가 없어요. 부모님의 재정적인 거나 체력적인 거나 아이의 스케줄, 그리고 아이의 사회적 영역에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제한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라는 걸 받아들이고 푸시하지 않고 그 아이가 그 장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대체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거기에 너무 기대지 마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기댔다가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뭐 이렇게 했었는데 어느 날 좋아졌는데 다른, 다른 행동들이 드러나고 어떤 다른 것들이 드러나고 그래서 계속 실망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잠깐 기뻤다가 슬퍼지고 막 이런 감정의 기복이 우리를 해칠 수가 있어요. 아이 또한 망칠 수 있어요. 너 이거 했을 때 좋았는데 이거 계속 뭐 어떤 강압적인 자세가, 자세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 때문에 아이를 괴롭힐 수 있어요. 어린아이들이잖아요. 세 살 때까지 뇌는 거의 다 발달을 한다 그래요. 저희 자폐 아이들의 문제는 뇌가 Neurodevelopmental Delay라고 그러고 Neurodevelopmental Disorder라 그래요. 그게 뭐냐면 뇌장애잖아요. 뇌에 의한 신경장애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뜯어서 열어볼 수가 없어요. 왜 그 원인을 찾지 뭐냐면 제가 고민해 보니까 뇌 발달 문제인데 뇌 발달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이가 수정체로 있을 때 그 수정체를 열어볼 수도 없잖아요. 그렇다고 아이가 한 달, 두 달 된 아이를 배에서 꺼내서 해부를 해볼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커서 엠알아이 찍고 hopefully 더 기술이 발달해서 많은 것들이 나와서 그런 것들을 큐어하고 나눠주고 찾아서 고쳐줄 수 있는 수술이라든가 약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되게 소망합니다. 그러면 제 저, 저를 팔아서라도 고칠 것 같아요. 제가 그 솔직한 얘기로 그 와이프하고 가끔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혹시 무슨 일이 있어서 내가 먼저 죽게 되면 아, 하나님한테 솔직한 얘기 딱, 딱 한 가지 기도하는 게 있다. 뭐냐면 지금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사회생활하고 했던 오, 나의 모든 스킬이 이렇게 트랜스퍼 돼서 우리 아이한테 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폰을 사면 old phone에서 new phone으로 데이터가 전송이 돼서 내가 이 새 폰을 가지고 옛날처럼 이렇게 막 resetting을 set up을 안 해도 돼요. 여기 있는 게 그대로 옮겨오니까. 그러니까 제가 죽을 때쯤에 제가 갖고 있던 날리지, 학위, 무슨 지적인 능력, 근데 지혜라든가 삶의 방식이라든가 어떤 갖고 왔던 철학들이 그냥 저희한테 이렇게, 이렇게 새 폰에서 new phone으로 데이터가 전송되듯이 쭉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중학교 칠 학년, 이제 곧 팔 학년 되고 곧 이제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인데 제가 왜 아까도 나이별로 시, 시간이 간다 그랬잖아요. 굉장히 빨라집니다, 저한테는. 이제 곧 오십 대 될 거고요. 오십 대 지나면 우리 애가 고등학교 졸업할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엄청 빨리 가는데 사실 시간이 더 없죠. 저희가 좀, 저희가 좀 나아지면 좋겠다라는 바람은 있지만 항상 제자리. 더디니까 이거라도 해볼까 저거라도 해볼까.
사실 요즘은 이것저것 그 얼터너티브 테라피, 대체의학에 대해서 저는 사실 많이 기대, 기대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거, 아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 견뎌낼 수 있는 거, 그 장애를 가지고 잘 살아갈 수 있, 있게 시스템적으로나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거, 가능하다면 뭐 조금이라도 재산이 있으면 좀 남겨주고 싶고, 아이가 스스로 사, 사, 살아갈 수 있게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거, 그런 고민을 요즘 합니다. 나한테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이별로 시간이, 그러니까 나이 속도의 연차니까요. 뭐 forty something kilometer per year니까 시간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어리시고 젊으신 부모님들은 최선을 다해서 대체의학도 해보시고 뭐 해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아, 안 하고 후회할 바에는 하고 후회하는 게 낫죠. 해봤는데 안 되더라. 그럼 포기되시고 그럼 또 다른 거 찾아보겠죠. 근데 어떤 borderline에 있는 애들은, 경계성 지능장애에 있는 애들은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대체의학이 다 나쁘진 않아요. 어떤 스펙트럼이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군가에겐 적용이 되고 누군가에겐 적용이 안 되고 누군가에겐 다 적용이 되고 누군가에 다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케바케잖아요. 그런데 거기다 너무 기대하시고 그것 때문에 애들을 쥐어짜고 스트레스를 주지 말자는 거죠. 그게 오히려 아이들한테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그 대체의학에 대한 염려, 그리고 부모님들 어떤 생각을 갖고, 시, 갖고 있으신지에 대한 염려, 이걸 좀 나눠봤습니다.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들어보시고 그닥 개의치 않으셔도 되고요. 아, 그래 또 저런 의견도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